예, 안녕하세요. 예제 열여덟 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도형은요, 어, 지금 보시면은 원통이거든요. 어디가? 요 부분이 지금 원인데 이게 어디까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원통이고요. 여기 위에서부터 뭡니까? 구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거를 한 바퀴를 돌려버릴 건데, 어떻게 요 옆에서 보시는 이 모양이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원을 원과 어, 직사각형을 해가지고 먼저 만들어 회전을 시키고요. 그래서 불필요한 부분은 뭐 빼거나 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어, 어디부터 할까요? 음, 어디부터 어디부터 어디부터? 어, 반 그린다 그랬잖아. 그죠? 자, 일단 보니까 지름이 백사거든요. 그러면 위에서 바라본 게 백사인데 제가 측면에서 본 모양 그릴 거거든요. 그래서 알이 오십이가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일단은 우선은 예, 우선은 우측면으로 바로 틀어줄 거예요. 우측면 바로 가주시고요. 현재 view를 뭘로? 유씨에스 엔터 하시고 현재 view를 어디로 맞춥니까? 현재 화면에 맞추는 건 뭡니까? 브이 엔터 하시면 되죠. 그래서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 R 값이 오십이거든요. 자, C 엔터 하시고 어떻게 오십이짜리 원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C 엔터 하시고 예, 어디 클릭하셔가지고 오십이, 예, 오십이짜리 원을 그려주시고요. 으흠. 자, 요거 위치 좀 옮겨 놓을게요. 예. 으흠, 요것도 조금 올려놓고. 자, 그러면 이제 요 높이 있죠. 요 높이, 요 높이 삼십이거든요. 그러면, 어, 요런 식으로 삼십이를 맞춰줄게요. 아예. 자, 트림으로 싹 해서 잘라주시고, 어차피 회전시킬 거기 때문에 전체는 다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해서 싹 맞춰주시고요. 그럼 이 부분이 남잖아요. 그죠? 음, 요 미리 좀 만들어 놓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요 부분 보면 이게 전체가 다 파지는 거거든요. 어디까지가 밑에서부터 이십사를 뺀 부분이. 그 다음에 또 이 부분도 지금 빠지는 거예요. 얼마가? 팔십육 부분이. 그래서 미리 그 부분을 만들어 놓을 거거든요. 예, 미리 만들어 놓을게요. 자, 지금 여기 서른여덟이잖아요. 그러면 일단 알이지로, 아, 그 먼저 해놓고 할까요? 해놓고 합시다. 자, 지금 여기 삼십팔이잖아요. 그죠? 그럼 직사각형의 넓이가 삼십팔인데, 어, 이십사가 빠지니까 여기서 offset 얼마? 이십사 해서 얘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삼십팔짜리니까 으흠, offset 삼십팔 나누기 이는 예, 요 친구 보내주시고, 그럼 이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지금, 음, 여기서 정리를 좀 할게요. 정리를 해주시고, 요 부분은 좀 커도 상관없죠. 됐죠? 그 다음에 L로 선 하나 그어줄 건데, 이 사각형이 지금 엠아이로 뒤집어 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으흠, 잘라주시면 여기 되는 이 사각형 하나가 나중에 양쪽 빼줄 거고요. 요 놈아가 지금 회전으로 모양 만들고 그냥 빼줘 버릴 겁니다. 아예 빠질 거. 자, 그 다음 음, 요 옆에 빠지는 거는 팔십육이잖아요. 그죠? 그럼 offset 팔십육 나누기 이 해서 이 친구 보내주시고요. 어. offset 팔십육 나누기 이로 이 친구 보내주시고요. 요 높이가 얼마냐면 십이야. 그래서 offset 열둘 요 친구 보내주신 다음에 이 부분도 그냥 알이씨로 그냥 바로 따버릴게요. 알이씨 엔터 하시고 여기 끝점 찍으신 다음에 요렇게 빼주시면 되죠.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들어와 있는 선들은 예, 나중에 뭐 지워, 요거, 요거랑 이건 지워줄게요. 자, 그러면 이래 놓고요. 요거를 좀 합쳐 볼게요. 알이지 엔터 하시고 이 선, 이 선, 이 선, 요 선에서 이 원통 들어가 하나 합치고, 예, 여기 투디 wireframe에서 Shade with Edge로 바꿔주시면 되죠. 그 다음 다시 알이지 엔터 하시고요. 누구? 이 선, 이 선, 이 선, 이 선, 여기도 선 하나 있죠. 어, 요거 빼고 합쳐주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뭡니까? 직사각형 알이씨로 그리는 거 상관이 없죠. 자, 살짝 틀어서 한번 볼게요. 자, extrude가 아니라 뭐 revolve 회전으로 요 친구 클릭해서 어디 이 끝점 찍고 여기 끝점 찍어서 예, 한 바퀴 삼백육십 도 그대로 엔터 쳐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extrude 돌출 있죠. 요 사각형 클릭해서 아예 길게 뽑아내세요. 다 빠지는 거거든. 그래놓고서 M으로 살짝 옮겨줄 때 어, 요렇게 해서 아예 겹치게끔 있죠. 겹치게끔 해서 예, 옮겨주면 되는데 지금 이게 직각이 안 잡혀있으니까 지금 내 마음대로 움직여졌거든요. 어, 직교를 켜놔셔야 됩니다. 직교. 자, M 엔터 하시면 물체 클릭 요렇게 갈 때 누구? 어, 서로 무조건 겹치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죠? 찍어 놓고 그 다음 다시 또 extrude 이 직사각형 있잖아요. 그죠? 임의로 뽑아요. 이놈아도 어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돌릴 때 요렇게 해서 그냥 겹치게만 해 놓으시면 되죠. 요거 보이십니까? 그죠? 그 다음 이거는 또 대칭도 해주는 게 좋잖아. 엠아이로 이 친구 클릭해서 여기 중간 뭐 아무데나 중간 아무데나 찍어도 돼. 그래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딱 만들어지죠. 모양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러고 그냥 차집합 갈게요. 차집합으로 여기 안에 있는 기존 남아있어야 될 거 엔터. 그 다음에 사각형들 클릭해서 엔터 해주시면 이렇게 모양 나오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형상이 잡히는 거죠. 음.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음, 기본 개념만 잘 이해를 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끝에서부터 칠십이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위에서 바라본 이 모양이죠. 이 모양. 이 모양 할 건데 유씨에스 엔터 하시고요.
엔터 하셔가지고 어디를 요쪽에 있는 모서리의 끝점, 음, 여기 모서리에 있는 끝점을 찍어주시고, 그 다음 어디 요쪽에 있는 모서리 끝점을 찍으시고, 그 다음 어디 찍어주면 됩니까? 여기 수직으로 올라 이 끝점 찍어주면 요 위에 면이 뭐가 된대? 엑스와이 평면 잡아지잖아요. 그죠? 예, 그럼 이제 탑으로 찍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요 칠십이 떨어지는 거, 그거는 뭐 여기다 내가 사각형 하나 그릴 거거든요. 알이씨로 요렇게 그릴 때, 요렇게 그릴 때 지금 여기 보면 그 이 넓이가 삼십팔이잖아요. 그럼 가로 길이는, 가로 길이는 그냥 한 백 정도 줘버려. 백 컴마 해가지고 높이가 얼마? 삼십육. 요렇게 주시면, 아, 삼십팔이네. 아이고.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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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줄게요. 예. 알이씨 엔터하고 클릭해서 shift 골뱅이 백 컴마 삼십팔. 음, 이렇게 해주시고, 이놈아를 어디에다가, 중간에서 여기 사 분점에다가 갖다 놓으면 이렇게 형상이 잡히잖아요. 그죠? 보입니까? 그러면 이놈아를, 이놈아를 바깥으로 빼. M 엔터하고 저 떨어지는 거 얼마인데? 칠십이가 빠지잖아요. 여기 칠십이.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이놈은 어떻게 되면 돼요? Extrude 돌출을 하면 되죠. 얘 친구 클릭해서 엔터. 어디 이 부분 빼주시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이걸 뭘로? 차집합으로. 큰 거 클릭하고 엔터, 안에 거 클릭해서 빼주시면 이렇게 형상이 잡아지는 거라. 도형을 어렵게 생각하면 굉장히 어려운데요. 이거 굉장히 쉬운 겁니다. 이렇게 빼주시면 되니까. 됐죠? 자, 그 다음 요거. 이거는 뭡니까 지금? 예. 딱 보니까 뭐 삼십 다 떨어지고 삼십 떨어지죠. 그 다음 높이는 요 삼십이 올라가는데 딱 그래, 어, 만들어지는 거, 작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건 사각형 하나 그리셔가지고 옮겨주시면 돼요. 어디 갖다 놨다가. 음. 여기는 이 정중앙이죠. 여기. 여기 있는 이 구의 중심에 갖다 놓고 옮겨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엑스와이 평면 위로 돼 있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요 상태에서 바로 그릴게요. 자, 넓이는 얼마입니까 이게? 이게 서른여덟이니까 여기 서른여덟이고 삼십이잖아요. 그럼 알이씨 엔터 하시고 어디 클릭하고 shift 골뱅이 삼십 컴마 위로는 얼마? 서른여덟. 이렇게 주시면 서른여덟 가자. 요거를 돌출 얼마 주시면 되는데 십이잖아. Extrude 이 친구 클릭해서 얼마? 십이. 됐죠? 여러분 이제 요거를 이제 어디에다가 원의 중심 갖다 놓거든. 그러면 이때 어떻게 해요? M 엔터하고 물체 클릭해서 shift 마우스 오른쪽 버튼 두 점 사이 중간 어디? 여기에 있는 끝점하고 여기 끝점을 잡으면 딱 정중앙 잡아지죠. 그럼 이 친구를 어디 이 원의 중심에다 갖다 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shift 누른 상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중심점 해서 이 원에다 갖다 대면, 자, 이 원에 갖다 대니까 지금 요거 뜨는 거 보이죠, 이거. 자, 근데 아니라 이 구에 있죠, 구. 구의 면에 갖다 대면 이렇게 딱 잡아질 거라. 되겠어요? 그럼 있는 말은 이제 어떻게 합니까? M 엔터 빼줘야 되죠.
이렇게 해서 빼줄 때 직교 켜져 있어야 되죠. 예. 어디로? 이쪽으로 와야 되죠. 음, 다시 M 엔터하고 클릭해서 클릭해서 요렇게 가잖아요. 그죠? 예, 이거를 얼마를 빼주라는 얘기예요, 지금? 삼십사를 빼주면 됩니다. 됐습니까? 예. 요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죠. 그래서 제가 뭐 다른 명령어를 뭐 너무 쉽게 그린다 뭐 이런 게 아니고 웬만하면 투상 위주로 도면을 그리려고 노력을 해요. 왜? 그렇게 해야 여러분한테 훨씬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실무 나가서 물체를 알아보고 하더라도 투상 위주로 연습을 하셔야지 나중에 알아보고 하는 거 내가 활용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무슨 말 아시겠죠? 예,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